지난 시간에는 플라톤에 대해 그의 저서 국가를 통해 함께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오래전 플라톤은 철학적으로 독창적인 개념을 세상에 선보였습니다. 그것은 이데아로 알려져 있으며 현실 세계의 사물들이 갖는 본질적인 형태를 나타내는 개념이었습니다. 그의 저서 국가에는 한 죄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기에 지하 동굴이 있다. 동굴 속에는 죄수가 갇혀 있다. 그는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동굴의 벽만 보고 산다. 죄수의 등 뒤 위쪽에는 횃불이 타오르고 있다. 죄수는 횃불에 비추인 자신의 그림자만을 보고 산다. 플라톤은 지금 우리를 동굴 속의 죄수와 같다고 봅니다. 그 죄수는 동굴이 벽면에 비추인 어두운 그림자를 사물이 본질이라고 착각하고 살아갑니다. 플라톤은 여태까지 알아온 실재라고 여긴 모든 현상에 대하여 의문하고 회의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동굴 속은 현실의 세계이고 동굴 밖은 이데아의 세계입니다. 플라톤에게 세계는 둘로 나누어진 세계입니다. 인간의 감각으로 감지하는 세계와 오직 감각으로 감지할 수 없지만 이성으로 인지할 수 있는 이데아의 세계 말입니다. 이 이데아는 개별적인 물체의 물리적 형태가 아닌 그것이 가져야 하는 이상적인 형태를 의미합니다. 삼각형, 원, 정사각형 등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도형들이나 다양한 사물들은 각각 다르지만 플라톤은 이러한 사물들의 본질을 아이데아에서 찾아볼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예를 들어 이데아에서의 삼각형은 모든 삼각형이 가져야 하는 완벽한 형태를 대표하며 현실 세계의 삼각형들은 이 이상적인 형태를 향해 노력하는 노력의 결과로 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상적인 형태는 어디에 존재할까요? 플라톤은 현실 세계에는 존재하지 않지만 보다 높은 차원인 이데아의 세계에서 존재한다고 믿었습니다. 이 세계는 우리의 물리적 경험을 넘어 아이디어와 형태의 세계로서 이상적인 형태들이 그곳에서만 완벽하게 존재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늘은 플라톤의 국가에 등장하는 이데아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